안녕하세요, 롱입니다. 오늘은 저번에 이어 뉴 슈퍼 루이지 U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저번에 이 비밀길도 깼었고 이 민트제도 모든 맵 스타코인 장소를 알려드렸는데요. 만약 그 영상이 보고 싶으신 분들은 어, 설명란에다 링크를 둘 테니까 그 설명란 참고해주세요. 오늘은 뉴 슈퍼 루이지 U 프로즌 대지를 해보려고 합니다. 이번에도 한 월드를 한 번에 깰, 깨려고 하고요. 제가 뉴 슈퍼 루이지 U는 스타코인 장소에 그 너무 어렵게 숨겨져 있어가지고 스타코인 위치를 사실 보고 왔습니다. 우선 이렇게 올라오면 스타코인인데요. 이렇게 해주시고 어? 이렇게 피해주시면 됩니다. 우선 시간이 없기 때문에 빨리 진행해 주셔야 돼요. 우선 어? 어, 이렇게 먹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맨 마지막은 이렇게 어, 이렇게 하면 아주 간단하게 첫 맵을 다 깼네요. 뭔가 순식간에 지나가가지고 제대로 보셨을지 못했는데, 아, 못했을 것 같은데 아무튼 이렇게 빨리 깼습니다. 아, 이런 못했네. 아, 이렇게 간단하게 빨리 지나가 버렸는데요. 우선 저는 스타코인 장소를 알려드리려는 게 목적이니까 빨리빨리 깰게요. 요시, 어, 좋다. 어, 뭐야, 아무것도 안 줘. 왜? 오, 좋다. 오. 아. 오, 아니, 안 돼. 요시야. 아, 저번에도 요시 잃어버렸는데. 어, 나 무섭다. 오.
아니, 이게 어떻게 맞아? 오, 요시야. 오, 이거 어떻게 이겼지? 진짜 이거 어떻게 먹어? 아니! 많이 죽었는데 생명력은 왜? 아! 아, 또 죽었어. 아! 아니, 이게! 오, 시작 좋아. 기다려. 제발 기다려. 나 이럴 줄 알았다. 나 무서워서 못하겠다. 아, 이렵도 못했어. 이렇게 많이 죽었는데.
Phew, made it.
와, 진짜 이거 어떡하냐? 프로즌 대지.
Here we go.
매번 짧은데 너무 어렵다. 쉬운 줄 알았는데 어렵긴 어렵네. 맞다, 여기. 어, 어!
Ah. Here we go.
아, 오늘 진짜 방송 찍는 게 아니었는데. 아, 스타코인이 숨겨져 있으니까 저 잘 따라해 주셔야 돼요. 이제 여기 이렇게. 그럼 스타코인, 에, 스타, 어, 스타코인이 있습니다.
진짜 망했다. 어. 아우, 다, 다시 돌아온다. 다행이다. 맞다, 여기 잘 뛰면 안 맞고, 아, 안 올라가고 먹을 수 있어요. 이렇게. 그리고 여기 이렇게 하면 스타코인, 에, 스타코인 세 개 다 먹었죠? 저 왜 그대로 안 떨어지냐? 자, 가자! 이렇게 하면, 어, 시간이 없다. 잠시만, 뛰어! 백 초 추가해줘, 백 초. 오. 아무튼 이렇게 스타코인 세 개 간편하게 먹었네요. 왜 이렇게 두 번째 맵이 어렵지? 아까 두 번째 맵 엄청 많이 죽었는데? 중간성이 더 쉽잖아. 어, 어, 갈래하지 마세요. 불쌍한데 좀? 중앙! 오, 좋다.
Yes, I'm a winner.
깔끔. 왜 중앙에 맞춰야 되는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기분이, 기분이 좋네요.
Here we go.
자, 아, 이 맵에 또 스타코인이 어렵게 숨겨져 있습니다. 어, 오, 자, 나이스 있거든? 자, 가! 여기 이렇게 파이프가 숨겨져 있습니다. 오, 시간 왜 이렇게 많이 먹었어? 빨리 가야겠다. 이렇게 첫 번째 스타코인이지? 아, 또 맞았어. 여기 있습니다. 아니! 와, 진짜 저건 아니지.
Here we go.
빨리 가자. 이거 먹을 필요 없어. 아, 뭔가 먹고 싶은데. 아, 여기 스타코인이 있습니다. 이제 여기 이렇게 하면 피가 있습니다. 오, 좋았어. 그래도 두 번째 맵보다는 쉽네. 도토리 먹고 싶다, 도토리. 오, 됐다. 깨자, 여기. 오, 펭귄. 물론 저는 스타코인 영상 봐가지고 알고 있었어요. 어, 펭귄 재밌다. 이렇게 먹어주고. 잠시만, 이거 어떻게 해. 안 돼.
아, 이거 슬라이드 타야 돼. 이 들어가지 마시고요. 여기 있습니다. 어, 시간이 좀 애매한데? 빨리. 오, 좋다.
Made it.
한 번만에 클리어했고. 근데 왜 요즘 톳텐이 안 나오지? 톳텐? 어, 톳텐 어디 간 거야 진짜? 톳텐 다 잡아야 되는데. 어, 뭐야, 톳텐 어디 갔어? 자, 이제 위까지 깨보고.
Here we go.
아, 순서가 이거 먼저였네. 아까 프로젠 대지 오였으니까. 아, 이게 아, 상관없고. 오, 이렇게 먹어주시면 됩니다. 뭐야, 어쩌다 보니까 먹었어. 이렇게 먹어주시면 되고. 다 먹었으니까 이제 어! 아, 진짜 불편하네요.
Made it.
불편합니다. 이렇게 했어야 되는데. 맞다, 이제 저 유령의 집은 비밀길이 있습니다.
Here we go.
그 비밀길 열고 나서 그 맵을 깨는 거는 다음 영상을 찍을 거고요. 스타, 스타코인이랑 그 비밀길이 같이 있기 때문에 오늘 비밀길 열기만 할게요. 다음에 비밀 맵 깨고. 어, 뭐야. 어, 무섭다. 아니! 어, 너무 낮게 뛰었어. 어, 톳텐. 어, 이거 어떡하지?
이렇게 톳텐 딱 내 잡아준다.
Here we go.
설마 저번 비밀맵처럼 컨트롤이 완전 고인물이 된 건 아니겠지? 어, 정상이다, 정상. 아! 어, 이게 다행이다. 그럼 도토리 있겠지? 도토리 있네.
Here we go.
어, 꼭 잡아야 돼. 이리 와! 톳텐! 아니! 도망갔어.
Ah. Here we go.
설마 이번에 못 깨면 도망치는 거 아니겠지, 아예. 설마. 아니, 설마. 헉! 탈출했다. 아, 아, 진짜. 왜 저거. 몰라, 없었던 일로 하고. 가자. 아, 진짜 저 놓치면 안 되는데, 아. 버섯. 버섯. 이렇게 하면 두 번째 스타코인을 먹을 수 있고요. 이렇게 하면 문과 비밀 맵을 여는 길이랑 스타코인을 같이 먹을 수 있습니다. 어? 도대체 아니, 사라지는지는 몰랐는데. 아,
Oh, secret.
시크릿. 오, 됐다.
Oh,
이렇게 첫 번째 스타코인까지 먹어주고. 빨리 까. 여기 버섯밖에 안 나오네. 아, 안돼, 와. 오, 잠시만. 오, 좋았다. 일업. 오, 시간 딱 맞춰 들어왔다.
Made it.
십의 자릿수랑 일의 자릿수가 그 똑같은 수이면 받을걸요? 백의 자리까지 되는지 모르겠어요. 잡을 때까지 한다. 아, 먼저 시작하기 어딨어? 어, 잡았다. 복수다. 좋은 거 주세요, 좋은 거. 힘들게 잡았어요. 오, 역시. 날려버렸고. 어, 아이템 꽉 찼으니까 아이템 몇 개 써야 되겠는데?
Here we go.
이 웬디의 쿵쿵쿵쿵쿵 성, 아우, 발음하기 어렵네. 이거 깨고 나서 방송 마무리 지을게요. 오, 뭐야 이거. 오, 오, 소리가 진짜 쿵쿵쿵쿵 뭐 이런, 소, 이런 소리가 나네.
쿠쿠쿠쿠쿠쿠쿠 성. 아, 어, 좋았어. 그냥 쉽게 주네. 없앨 거야, 얘. 오, 멈추면 사망이다. 어, 뭐, 알고는 있었지만 자연스럽게 먹었네요. 백 초 추가, 백 초. 백 초를 주세요. 한 번만에 성공. 아, 아직 몰라. 보스가 너무 어려울지도 몰라. 얘 웬디였지? 아, 얘 뉴 슈퍼 마리오 브라더스 U 디럭스에서 깼는데 생각보다 어려웠던 걸, 것 같은데. 아, 마, 이거 반, 이 링 날리는 거, 링. 링. 아, 이, 이런 게 어딨어. 아니, 아! 마, see you 하기 전에. 오! 이제 여기일 것 같아, 여기. 아, 중앙 못 맞췄다. 아, 깬 거라도.
I'm a winner.
어, 깨서 다행이다, 한 방에. 아, 한 방은 아니지. 많이 맞았다, 좀. 꼬맹이가 됐네. 어떻게 복수했고. 잘 가라. 프로즌 대지 이제 네, 루이지 거다.
Ho ho!
오호! 쿠쿠쿠쿠쿠 쿵쿵성을 깨버렸고 두 장까지 완벽하게 했네요. 아마도 다음 영상은 이 비밀 맵 깨는 걸로, 아직 정해진 건 아니고요. 그럴 것 같습니다. 아무튼 오늘은 프로즌 대지 모든 맵에 스타코인 위치를 알려드렸는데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감사합니다. 다음에 만나요.